하루에도 수많은 사건, 사고가 쏟아지죠. 뉴스에 담지 못한 사건 그 이면을 심층적으로 추적하는 사건 25시. 오늘은 문준영 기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주에 제주도 내 중고교생 집단 폭행 및 금품 갈취 사건을 이제 KBS가 단독 보도해드렸는데 서귀포시 한 중학교에서 학생 한 명을 상대로 10여 명이 넘는 학생들이 폭행 등을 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이 됐죠.
예. 네, 그렇습니다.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어요.
네, 그렇죠. 사건 기자하면서 이렇게 많은 학생이 연관된 학교 폭력 사건은 저도 처음인데요. 현재까지 경찰이 확인한 가해 학생만 17명이고요.
네.
이 가운데 1명은 구속됐고 16명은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피해 금액은 2천만 원이 넘습니다.
네. 보도된 내용을 보니까 주범격인 선배 한 명이 주로 금품을 갈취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주범격인 선배가 한 명 있는데요. 피해 학생과 같은 학교 출신인데다가 올해 고등학교에 입학한 학생입니다. 지난해 12월에는 이제 이 선배 학생이 피해 학생에게 아버지 휴대폰에 송금 앱을 설치하라고 시킨 뒤에 이제 400여만 원을 직접 자신의 계좌로 송금 받았고요.
네.
그 이후에는 이제 후배들에게 돈을 받도록 지시해서 후배를 통해 돈을 돌려받는 방식으로 금품을 갈취했습니다.
그렇게 갈취한 금액이 현재까지 2,200만 원에 달하는 거고요.
예.
그런데 학생이 또 다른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빼앗았다기에는 금액이 너무 큰 거 아닌가요?
네, 금액이 상당하죠. 10대 학생인데도 구속이 된 배경에는 이제 그 갈취 금액이 적지 않은 점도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학생들은 지금 어떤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까?
나머지 학생들은 공동폭행 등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주거침입 혐의도 적용이 됐습니다. 돈을 주지 않자 피해 학생 집에 찾아갔고 이 과정에서 집 안에 들어간 거죠. 현재 대부분은 혐의를 인정하고 있지만 일부는 혐의 일부를 부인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피해 금액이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2천만 원이 넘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럼 이 피해 학생 부모에게서 갈취한 이 돈 어디에 썼답니까?
네. 경찰 조사 결과 이제 가해 학생은 이 돈으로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사주거나 자신의 옷을 사입기도 했고요.
네.
주로 일상생활 하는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12월부터 3월까지 거의 넉 달 가까이 금품 갈취와 폭행 등이 지속적으로 일어난 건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경찰이 이 수사에 착수하게 된 건가요?
예, 이제 지난 3월 피해 학생 가족과 학교 당국의 신고로 경찰 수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부분은요, 학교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치를 취했다면 이제 추가 범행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렇다면 그 말은 경찰 수사가 시작되기 전에 학교에서 이 사안을 대처할 수 있었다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난해 12월에 피해 학생 아버지가 학교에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네.
본인 계좌에서 아들 친구와 선배 이름으로 700만 원이 빠져나갔다. 이 사안을 조사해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이후 학교가 사안 조사를 통해서 이제 학교폭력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지난 1월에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학폭위를 열었는데 여기서 조치 없음 결정이 나온 겁니다.
네. 상식적으로 학생들끼리 이렇게 수백만 원이 오고 갔다는 것 자체가 납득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폭위에서 조치 없음 결정을 내렸다.
예.
이건 더 이해가 안 되네요.
그렇죠. 그 학교 측 주장은요, 피해 학생 진술이 명확하지 않아서 학생들을 처벌할 수 없었다는 입장인데요. 보호자 신고도 이뤄지지 않았고 또 교육청 변호사에게도 자문을 구한 결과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구해서 조치 없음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학교 관계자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네.
도교육청에 있는 그 고문 변호사하고 조언을 구한 결과 강압적인 일이 없으면은 처벌하는 것이 좀 불가능하다. 다시 위원회에서 협의해가지고 그런 조치를 내리게 된 거죠.
그런데도 아쉬운 건 이때 당시 가해 학생 일부가 지난해에도 수차례 학교에서 폭행 등의 문제로 학폭위 처벌을 받았던 학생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교 측도 어느 정도 범죄 발생을 예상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고요. 결국 지난 1월 조치 없음 결정 이후에 추가적인 금품 갈취와 폭행이 또다시 일어난 거죠.
네. 조치 없음 이후에 학교에서 피해 학생에 대한 관리는 뭐 물론 했겠지만 그 이후에 그 폭행이나 또 금품 갈취가 지속적으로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뭐 관리를 좀 소홀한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진술이 명확하지 않은 부분, 또 학폭위가 수사기관처럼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이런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 의뢰 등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학교 측은 지난달 추가 신고 이후에야 다시 학폭위를 열었습니다. 가해 학생들이 이 학교뿐만 아니라 여러 중고교가 이제 합쳐져 있기 때문에 공동 폭대위가 열렸고요. 가해 학생들에 대해서는 퇴학과 전학 등의 징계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들이 그 미성년들이기 때문에 징계 조치를 내릴 때도 학교 측에서도 좀 많이 조심스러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미성년들이기 때문에 사실 처벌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학교에서는 가해 학생들도 보호하고 선도해야 할 의무가 있고요. 다만 아주 심각한 학교 폭력 등에 대해서는 그에 따른 적절한 사후 조치가 필요한 것도 분명합니다. 학교 폭력 예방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겠죠.
네, 부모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 학생들이 편하고 또 즐겁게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당국의 세심한 뒷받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문준영 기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